잠시 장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스러운 교실은 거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학인 여러분들께서는 실장 안에 마련된 좌석에 편안하게 앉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코로나 19 관련하여 착용하신 마스크는 꼭코 위까지 착용 부탁드리며, 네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 증인으로 참석해주신 네빈 여러분들께 양가의 가족을 대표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된 한지혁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식은 특별히 주례가 없이 신랑 신부가 직접 주인공이 되어 서로의 사랑을 맹세하는 소중한 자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증인으로 참석해 주신 만큼 큰 박수와 큰 함성으로 마음껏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전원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셔서 화촉점화 순서를 가지실 텐데요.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실 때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네, 하할여러분들 킹스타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의 모습입니다. 너무나 반갑습니다 이제 네, 신랑 신부 맞절 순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약속의 잔소에 섰습니다. 신랑 신부 그동안 서로 인사를 많이 받았겠으나 서로 예를 갖추는 마음을 가지면서 정식으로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계속해서 호링서약 낭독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호링서약은 특별히 신랑 신부가 두 분의 목소리로 직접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영원한 행복과 사랑을 약속하는 진표인 결혼 예물을 교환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물은 신부측 여주카 입장! 한 네, 하객 여러분들 퀸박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귀여운 우리 최 아린양이. 네, 너무나 귀여운 발걸음으로 또 신랑 신부에게 예물을 전달해주기 위해 입장하고 있습니다. 옆에 계신 하객분들께서 조금 신랑 신부 쪽으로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좀더 앞으로 이렇게 가라고. 사랑하는 신부님께 영원한 사랑의 증표로 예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신부님께서도 사랑하는 신랑님께 영원한 사랑의 증표로 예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성성 m b u n i m Kesodo, Sara Ganin, c 포는 특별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혼 선언문 그 신라가 홍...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3월 21일 네, 두 사람의 소원이 선포되었습니다. 큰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신랑, 인생 선배이자 유부남 생활의 선배인 허진 님께서 축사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축사 큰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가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축가는 노래. 조정석의 아로하를 신랑과 신부의 I 기들인 아시아나 항공 F4 분들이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w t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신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show, I saw the show, 사사 a w the show, I saw the 신신 o w I saw the s h o 신부측 부모님 쪽으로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이제 오늘 참석하신 학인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1기로 마음껏 즐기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어려운 배민 어? 어? 여러분들께 인사. 이제 네, 네 신랑 신부가 학인 여러분의 축복을 받으며 희망찬 출발을 알리는 행진. 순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둘이었던 두 사람이 이제 하나가 되어 첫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행진을 하는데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시면서 기립하시면서 신랑 신부의 첫 발걸음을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네, 기립박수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이상으로 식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휴연이 이어지겠습니다. 즐거운 식사 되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에.